앞서서 행사를 해, 했었을 때 그림을 설명드릴 때는 울컥한 게 없었는데 살짝 울 것 같아요, 지금. 팬분들 덕분에 제가 이런 많은 영감들을 받고 어, 전시회도 열게 된 것 같아서
우리한테는 언제나 최고예요. 한 번도 최고 아닌 적이 없어요.
감사합니다. 다른 분들 앞에서는 그냥 그림에 대한 설명을 드릴 때 뭔가 즐겁고 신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뭔가 팬분들 앞에서 설명드릴 때는 좀 더 뭉클함? 어, 설명하기 힘든 그런 감정이 교차되면서 사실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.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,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과 함께 의미 있는 뭔가 또 저한테도 의미가 있지만 우리가 모두 함께 이뤄낸 것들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정말 올해 꼭 잘 이렇게 준비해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이제 설명하던 그림이 박선미 작가님, 선생님께서 지난 선생님과 저의 일 년의 여정을 담은 그런 저에게 헌정해주신 그림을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지난 십 년 동안 팬분들과 함께 했던 그런 추억들이 떠오르고 또 그림 작업을 하면서 제가 떠올렸던 그런 팬분들의 감사함 그런 것들이 떠오르다 보니까 그런 팬분들 앞에서 제가 그림 설명을 하고 있자니 감정이 뭔가 북받쳐 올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전혀 울 일은 <laughs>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어, 다른 분들한테 그림을 설명을 드릴 때는 너무 신나는 마음으로만 했었는데 그때는 뭔가 다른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제가 또 사회생활을 해보면서 어, 하다 보니까 나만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뭔가 중요한 거 한 가지는 꼭 갖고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고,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신 것 같고, 골프 외에도 자기 스트레스를 풀면서 좋아하시는 일을 찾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, 오늘 설명도 너무 잘해주시고 오늘 설명 덕분에 작품의 이해가 좀 더 잘 됐던 것 같아요. 음, 국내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일 년에 뭐 한 많아야 세네 번 정도 되는데, 음, 그런 기회가 오면은 이제 미리부터 좀 설레죠. 덤보를 만나기 전에는 한 일주일 전부터도 설레고, 아, 가면은 무슨 말을 해야지, 어떻게 해야지, 어, 이번에는 어디다 사인을 받아서 덤보를 만난 날을 기념하지, 막 이런 행복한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일주일 뭐 그 전부터도 날짜가 정해지면 좀 많이 들떠 있습니다, 혼자.
주변에서 저한테 어, 무슨 좋은 일 있냐고 물어볼 정도로. 예.
어떻게 보면 코스에서 진짜 저희 선수들이 있을 수 있는 거는 그만큼 골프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코스에서 어떤 샷을 했었을 때 잘 친 샷 또는 잘 못한 샷에도 뭔가 그런 같이 기뻐해 주시고 같이 아쉬워해 주시고 그런 것들이 선수로서 경기에 조금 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랬을 때 더 집중도, 집중도 잘 되고, 어, 가벼운 그런 신나는 마음으로 플레이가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팬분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정말, 어, 제가 이만큼 우승을 할 수, 할 수 있었을까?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또 힘든 시간 속에서도 어, 뭔가 끝까지 저, 저 역시도 저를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는데 믿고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포기하지 않아 주셨던 팬분들 덕분에 힘든 마음이 들 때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다시 골프 클럽을 잡고 코스에 나가서 또 준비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엘피지에이에 있다 보니까 사실 어, 팬분들이 대회장으로 직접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플라잉 덤보라는 팬클럽 안에서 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응원글들을 항상 보기도 하고, 또 경기가 열리는 날에면 정말 밤새시고 많은 분들이 막 몇천 개의 댓글을 달으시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에 내가 다시 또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전인지 선수입니다. 네, 이번 전시회 준비를 하면서 어, 작품을 이제 스케치해 나가고 구상해 나갈 때 지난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팬분들과 함께했던 그런 시간들을 다시 떠올려 볼 수 있었던 저한테는 의미 있고 소중한 시간들이었어요. 그래서 전시회 준비를 하면서 팬분들한테 제가 느끼고 또 감사했던 그런 것들을, 어, 전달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컸고요. 어, 너무 감사드려서 감사드린다는 말로는 항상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그래도 다시 한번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난 십 년 동안 응원해주신 것처럼 또 이제 신인 작가 전인지로서 루키 데뷔를 했잖아요. 그래서 제 골프도 함께 루키로 돌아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마음으로 또 내년, 또 내후년 골프도 소홀히 하지 않고 팬분들과 더 많은 좋은 추억 만들어갈 수 있게 준비해 볼 테니까 어, 저 전인지 선수 그리고 전인지 작가가 또 커가는 모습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꼭 이렇게 팬분들한테 제가 어떤 생각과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고 이번 전시를 준비했는지 설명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지난 십 년간 변치 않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, 십 년이 어떻게 벌써 갔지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제가 올해 이제 작가로서 데뷔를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골프도 같이 루키로 돌아간 느낌이라서 어, 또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루키 어, 라는 마음으로 또 다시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
LPGA Korea YouTube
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